연짝으로 안 들어가 있으면 투타치가 안 되걸랑요. 하나, 둘, 집지마. 돌면서 발 하나만 끼워주고 잡았지요? 네. 엄마? 들어갔어요. 어우, 힘들어. 이건 한번 연습으로 이쪽을 들으면 어떻게 되는지? 너 나와. 너를 뽑으려고 하는데 네가 거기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? 응? 이게 집을 가야지 꽉 잡아주네. 아, 그렇네. 집에 가야지 꽉 잡아주네. 그렇구나. 하나, 둘. 잡지마, 잡지마. 그냥 나와. 됐고. 뭐 다 잡아도 상관없어. 쉽게 좀 가자. 또 안 잡아.
됐습니다. 자, 탑이 됐죠. 자, 세워서 한번 잡아보자. 세워서. 그렇지. 자, 그대로 가다가, 아, 왜 그래? 기르지 마. 오늘은 탑도 잘 세워놨는데, 아하. 이제 탑은 세워놨으니까 튕길 일은 없겠죠. 예. 참, 들어가려면 확 들어가 주지. 참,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나빴어. 저게요, 확 들어갈 때도 있어요. 안 들어갑니다. 정말 안 들어가고 있어요. 와, 들어가려다가 말았어요. 자, 자리 좀 한번 잡아 봅시다. 저거 여러 번 때려야 돼. 여러 번 때려야 돼요. 아, 그거 탑 잡으면 안 돼요. 길이가 너무 그렇게 가까웠었나? 오, 다행이야. 오, 그렇게 가까웠었나? 왜 그렇게 됐었지? 이건 쳐야 되는데 몇 번을 쳐야 되냐. 지우개도 없고.
잡지마. 잡지 말라고 할 때는 꼭 잡냐? 잡지 말라고 할 때는. 자, 됐죠? 집에 한번 보내고요. 얘를 잡아서 최대한 붙여서 잡아가지고요. 저기서 갈 때 돌려놔야 돼요. 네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때리면은 어느 정도 들어가겠죠. 빵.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 자, 저거를 뽑으려면요, 어쩔 수 없이 이걸 와리를 쳐서 데려가야 돼요. 공기가 됐어요. 잘 갔죠? 자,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혹시 모르니까 빠질 구멍을 대비해서 이제 하나 놓고요. 그러면은 망치기라는 게 멀리 도망을 못 갈 겁니다. 자, 너무 안쪽에서 해서 안 되겠죠? 참 설계가 잡아줘야지 임마. Oh my god. 그러지마. 뭐야? 잡어. 그렇지. 뽑았어요. 얼마나 더 뽑아 먹으려고. 이렇게 뽑았고요. 아, 18번이 지금 이제 뽑을 수 있는 거라고는 18번이 뭐, 아, 17번, 16번, 18번. 그냥 이거 들어서 들어가면 뽑고.
돌아서 잡고, 집게가 뭐 빵빵 소리만 나지 잡지를 않아요. 자, 땅 소리 나고 그대로 올라갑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한번 뽑은 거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두 개. 네, 제가 뽑고자 하는 거는 다 뽑았어요. 두 개가 뭐였냐면요. 아, 뽑았었구나. 뭐야? 내가 17번하고 4번. 네, 4번 충전 드릴이죠. 네, 충전 드릴. 충전 드릴하고, 자, 또 집사람한테 사랑받는 상품인, 자, 노빠그릇 세트입니다. 노빠그릇. 예, 잠시 꺼낼게요. 아유, 좋습니다. 자, 충전 드릴하고 노빠그릇 세트 두 개. 자, 건졌네요. 자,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